와.
아니 형님 뭐예요?
Vamos.
아니 나보다 잘하는데?
용? 우와!
기가 막힌 깔아주고.
고고로!
이야, 아니 이 특각을 몇 개를 찍으시는 겁니까?
구독자 오만 명 감사드립니다. 아니, 나 오랜만에 가면은 디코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 그러면.
형님 저 지금 양치하고 있어서 일단 풀 돌리시죠. 지금 발음이 안 되거든요.
너 오멘 할겨? 나 가면 제타하게.
아, 아, 저 오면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너 뭐 할 건데?
거사비 거사비 아니, 거사비.
나 가면은 소가로 밖에.
여기 안에 하나 더. 형님 여기 여기 안에 있나 보다.
있다. 와.
와,
왔다잉.
지렸다.
Heaven sofa. Both heaven.
투 투 투 보스 보스.
야.
이야.
<laughs> 유.
와, 근데 나 오멘 들고 오픈은 잘 못 쓰겠던데.
<laughs> 나도 못 써.
메인에다 까두고 사이트 들어온다 싶을 때.
에헤이.
Two, two, two.
아, 까비. 어?
와.
아니 형님 뭐예요?
Vamos. 좋았다. 영 점 이 거가롭했다.
아니 나보다 잘하는데?
아울로 사고 mid 가야지.
어? 이 카메라.
지금. 나이. 아, 좋다.
팀 잘하네.
그러니까 잘하네. 그치. 야호, 뽕승 개꿀.
이거는 보로님 클러치 두 번으로 사기가 올라갔기 때문에.
오.
어? 체임버 하시게요? 오멘 안 하심?
아울로나 오퍼 한번 쓰고 싶어가지고.
아 오케이, 그럼 나 오멘, 오멘 할게.
거가롭에 오면 하는 걸 보겠구만.
One grass. Another grass. Smoke B. Side K.
갈 수 없다?
오, 아름다운데.
A 온다. A. 음.
<clears throat> 나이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여기 오멘 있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ulldog.
오.
오. 아니, 도겹습도 아닌데 왜 이렇게 늦게 와, 얘네.
아, 진짜.
아니, 저는 답답하게 게임하긴 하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까비.
아. 아, 얘네 진짜 근데 존나 느리게 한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eighty on kill.
A 온다.
One short, one long.
아, 얘네 진짜 속 터지겠네.
어, 얘네 뭐야? 어?
Nice.
오우, good job. 아, 근데 얘네 진짜 개 짜증나게 한다, 게임. 아, 답답해 죽을 것 같아.
에이. 그것도 맞긴 한데.
오. 야.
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라지 넘어가는 사운드.
음, 확인했어.
Oh, in B, in B, in B.
와, 씨, 백십, 백십. 오면 백십 뒤에.
음, 확인했어.
어? 이야.
Nice round, bro.
후후.
아니, 유튜브 각을 몇 개를 찍으시는 겁니까? 형님.
아, 야무지게 묻다이. 아, 나 진짜 챔버나 제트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Out, out.
아, 저걸 못 잡냐. 비용? 우와!
Nice, Omen.
우와, 거가로! 이야, 야.
뭐 이런 걸 가지고 하하.
아, 드디어 끝났다. 저놈의 같은 공격.
Yeah. Oh.
발. 똑같이 갚아줘, 그냥. 어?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해. 우리는 한국인이라 가지고. 오빠 잘랐다잉.
별거라지.
有两颗就。
나이스.
어, 어, 아파라.
Ah, ah, right side. Fuck. Nice three.
오.
R C D two.
개꿀인데?
와, 저 위에 있다. Nice. 해보자, 해보자.
One tap.
뭐 할 수가 없네.
아, 오멘, 진짜. 아이고, 쉽지 않은 게임이었다, 이.
까비 까비. 자, 자러 가야겠다.
아.